구월 사일 실시간입니다. 느나 느나 여기저기 막 나오고 있어요. 여기도 나오고요. 여기도 나오고요. 저기도 뒤에도 나오고, 여기도 나오고, 여기도 나오고, 여기도 올리고. 이쪽 한번 가볼게요. 또 올리시고.
오, 씨알이 많이 좋아졌네.
포인트마다 씨알이 틀려요.
같은 바다인데도 그때 그런가 봐요.
그리고 물때에 따라 틀려요.
아, 물때에 따라서.
네. 저기도 올리시고, 여기 또 나오고. 저기 쌍거리야? 쌍거리 한번 더. 쌍거리야? 여기 또 올리고, 저기 또 올리고. 느나 느나 늦다 뺐다 해요. 수심이 좀 있어가지고. 저 뒤에도 올라오시고, 여기도 올라오고, 잘 나오고 있어요. 구월 사일 발키리호 여기저기 올려요. 여기도 올라오고, 여기도 올라오고, 저기 뒤도 올라오고, 중간에도 히트, 여기도 올라오고, 늦다 뺐다 하세요. 여기 또 올라오고.
또 잡으시고, 뒤에 두 명 또 올리시고, 또 올리고. 잘 잡는 분들은 땅 찍으면 십 초? 십 초만 올라오는 것 같아요. 여기도 더블 히트. 여긴 뒤에도 히트. 가운데도 히트, 히트. 여기도 히트. 뺐다 뺐다요. 여기도 히트. 감자래요. 여기도 히트. 뭐 내려가면 십 초 안에 올려요. 여기 또 히트. 뒤에도 두 명 히트, 가운데 히트. 여기도 히트. 여기도 히트. 히트. 히트.